잉 기마리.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라카나!
더블 킬.
도와주러 왔구나! 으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텨봐 버텨봐. Q 쏘는 중? 아! 이 새끼 점멸 있어! 아. 노점멸 노점멸. 아 아 아 아 아. 나, 야 궁이랑 이거 리신 이길 것 같은데 궁 없는데? 그냥 싸워보지. 아, 안되나? 아, 아, 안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아, 왜 이렇게 약해? 야, 빼봐, 빼봐, 빼봐. 어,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어우, 정신없어. 어우. 야, 아타칸이 쟤네 때려준다. 나이스. 야, 라칸 잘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링크도 미쳤지?
학살 중입니다.
어, 제이스 이거 참아?
평화가 함께하시.
제이스 이거 참아? 와, 씨. 아니, 이걸 참네, 제이스. 템도 이런 거 가놓고. 아, 이거 받아야 되는데? 얘들아, 그거 너무 이... 아, 모르겠네. 와, 대박! 오! 야미! 뭐야, 이건? 나이스! 야, 이거 안 먹어, 이거? 얘들아, 먹어야지! 아, 나 이거 패턴 이제 알겠다. <coughs> 붙으면 되는구나, 그냥. 야미. 이거 깨야 되는데? 오. 안 되지.
포탑을
꺼지쇼. 어, 뭐야! 아, 이거 타지네, 이거? 아, 뭐냐, 이거?
평화가 함께하시.
아!
제압.
아, 잡아줘! 아, 안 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그렇지, 둘 다 잡으면 이 대일 교환이죠?
평화가
가버려! 이 새끼들아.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와지는구나, 이제. 깨져도.
아, 저 스웨인 진짜 부담이다. 근데 나, 나 이거 받아야 돼 얘들아. 근데 이거 이거 좀 제발 좀 봐줘. 아니 얘들아, 나 이거 받아야 된다니까. 나, 나 미치겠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딱지치기! 아니 애들 이거 미드 원딜 mid 씨에스 받는 걸 안 봐줘 이거를. 이거 원래 진짜 중요한 건데 이거 이겼으니까 한잔해. 아니 얘네 그냥 미드 진짜 아예 안 하네? 아 뭐해. 그렇지 얘들아, 미드 미는 중. 내가 미드를 밀어야지 끝난다고 게임이. 일단 이건 해야 돼. 할 건 하고.
미쳐 날뛰고
그렇지. 미드 미니언 끌고 오면서. 이게 미드를 이렇게 안 끌고 오면은 어? 미니언 여기가 있어가지고 이게 뭘 못한다고. 응?
집중하세요.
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꺼지쇼. 르마야 적당히 까불어. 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내 끝내 끝내. 깔끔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안되지 얘들아.
소환사의
깔끔하네. 쉬다 와도 쉬다 와도 가마구가는 너무 쉽다. 그 여전히 못한다. 여전히 느리고 그냥 설렁설렁 해도 십오 킬 하잖아. 해주잖아. 깔끔하지.
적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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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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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세네 탈론이. 아, 어, 어, 야 살려줬어, 살려, 살려줬어. <laughs> 으아! 야 뒤를 봐, 오줌 끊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 벨코즈, 야, 너, 너 빼야 될 것 같은데 너? 어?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오! 와! 아니! 아니 내가 본 벨코즈 중에 제일 잘해! 아, 문어가 살아있네요. 어? 아, 신선하네. 아이, 존나 잘하는데?
호랑이 눌려선 안 돼.
오! 궁도 피했어. 근데 또 그쵸? 제가 카이사로 공허 시너지 켜줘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
롤 재물이 아직도 안 빠졌어?
저 롤체 스트리머인데요? 이거 잠깐 하는 건데요? 다음 시즌까지?
뭐야. 한니마! 아, 어, 야, 좀 썩었는데 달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얘 벨코즈가 근데 너무 잘해준다. 얘 운영도 엄청 잘하네. 얘는 그냥 군더더기가 없는데요? 판단에? 강한 미드가 있으니 너무 편하다 게임이. 원딜도 이 정도면 든든하지? 응? 저런 파이크 데리고 이 정도 해주면은. 아, 안돼! 아, 잠깐만. 이거 이러면 바론 갔어야 되는데 바론 늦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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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즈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즈 잡았다. 개딱지 내가 마무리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안 맞았어. 땡겨 뭐해 파이크 땡겨 뭐해? 아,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 뭐해? 야, 벨코즈 어떻게 살았어 근데? 야, 벨코즈만 살면 돼. 벨코즈만 살면 돼. 괜찮아. 아, 얘들아 인정하지? 어? 아, 이 정도면 라인전 진짜 잘한 거야. 원딜한테 감사해야 돼 팀이. 어? 이거 라인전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어? 파이크인데 지금. 어? 아니. <laughs> 아니 진짜 미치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와! 아이 씨발! 아...
사냥하기 나쁘지
아, 풀로 그냥 피하고 땄으면은. 아니 이잔 죽었겠다 근데.
적을 남기지 않아.
어우야. 아니 큰일 날 뻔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피부로 나와 함께 사냥하지.
파이크 좀 심한데? 정신 못 차리는데 지금? 아무도 뭐라 안 하고 있는데 그냥 본인의 똥에 정, 본인 똥냄새에 정신 못 차리는 중. 근데 벨코즈라 바로는 못 가. 존나 다행인 건. 보이지 보이지 얘들아 보이지? 어 야야야 온다 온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아 잡긴 했는데. 어 아칼리!
도저히
오 아칼리 안돼! 와 근데 아칼리 지렸다. 저만 못 치면서 위로 탁 올라가서 이지까지 보는.
제압되었습니다.
뭐 있어요? 이분 해설이냐고요? <laughs> 아니 가만히 있는 거보단 어? 뭐라도 해야지. 어 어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뭐지? 여기 애니비아 있고. 나 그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야야 달러라 뺏었구나!
적을 처치.
아, 야, 미치겠다. 야, 캐릭이 안 움직여. 방금 근데 내가 몸 들이밀었어야 돼. 아칼리랑 나랑. 그래서 지금 바로 뺏은 거야. 잘할 수가 없어, 얘들아. 힘들어, 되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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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저런 거라도 막타 치지. 아니, 아 저거 봐. 아니, 내가 어떻게 해, 쟤랑.
내 피부는 생존
어떻게 잘해. 어? 웃었다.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씨. 야, 진짜 그건 땡겨라. 그렇지.
적을
나이스. 끝내봐, 끝내봐. 이거 한 명 아칼리가 직하고 우리가 밀어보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텔 썼다, 텔 썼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땡겨, 땡겨. 이거 땡겨야 돼. 근데 궁 맞으면 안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왜 안 땡겨? 땡겨라고. 아니, 그랩을 왜. 아니, 그랩 좀 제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왜, 왜 안 땡겨요? 아니, 끝나는데? 아, 그래? 아, 나 못 봤네. 아, 그냥 생각을 못했네. 그렇게 쓸 거라는. 좋은데? 이런 씨.
적을 처치.
야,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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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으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갈이 될 뻔? 나 피흡하면 되거든, 피바라기로? 밀어야 돼, 이번에 밀어야 돼, 이번에 밀어야 돼. 셋 죽였다, 셋. 아, 좋다, 좋다. 오, 야, 진짜 고생했다, 얘들아. 야, 아, 파이크 쟤는 좀 심하다. 아니, 이런 걸, 아니, 라이엇 이런 걸 참으라고요? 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벨코즈랑 탈론 잘했는데 아칼리 주자. 아칼리가 더 조금 더 고생했다. 어. 왜냐면 갱을 너무 당했어, 제가 초반에. 어?
학생 중입니다.
어야! 어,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빼야지. 아, 나, 나, 난 안 돼, 난 안 돼.
적을
아니다, 같아야! 땅! 땅! 까비. 야, 럼블 왔어, 럼블. 먼 길 오셨다. 거지쇼. 럼버지. 여기선 안 오셔도 됩니다. <laughs> 아니, 와도 잘못 박았네. 아, 아니, 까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오!
여기!
날뛰고 있습니다.
아! 뜨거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누구 거야? 아, 나 이거 씨발 누구 건지 분간이 안 돼.
더블 킬.
그거 왜 뺐는데? 왜 뺐는데 이년아! 어!
학살 중입니다.
럼블 존나 못 컸네? 진화가 아직 안 됐나봐요? 페트라 미쳤지? 응?
적을 처치.
그렇지. 정면! 여기 이 새끼야! 어딜 새끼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로 그냥 패줌 갈겨버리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미. 이거거든. 근데 왜 이렇게 돈이 없지? 아니 거진 뭔데? 아니 돈이 왜 이렇게 안 모여? 칠렙 리롤에서. <laughs> 일로와. 오케이. 야, 트린 얘 진짜 많이 잘하는데 얘 여기 왜 있냐? 얘 안타깝네 좀. top 영향력이 많이 안 좋나봐. 야 참아. 난 쟤랑 라인전 했어. 난 쟤랑 라인전을 해봤어. <laughs> 그니까 그냥 더 못하는 애야. 뭐 어떡하냐.
전장의
하나 잡아줬고. 그렇지. 내가 맞아요. 짜잔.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이야. 땅 땅이야. 아, 야, 이 개새끼야! 아이, 저 씨, 만티라네? 아, 이 새끼 잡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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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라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마오야, 지렸다. <laughs> 아니, 이게. 그래, 오케이, 오케이. 시도 좋았어. Nice try. 존나 웃기네, 마오카이. 스컬진 줄? 이건 뭔 스킨이야? 프레스티지 검은 장미당 가면 무도의 카타리나. 이름 존나 기네. 야, 마오야, 궁을 써, 그래. 아니, 멀리서 쓰지 왜 가까이서 써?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답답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다 죽여 개새끼들!
파괴했습니다.
죽여 씨발! 꺼져 좀!
마무리.
캐리. 아 진짜 마오야 제발! 이 새끼 서폿 유저 아니다 해 진짜. 시청자 한 명 걸게요. 아 진짜. 어? 서폿 유저세요? 한 명 나가야겠는데요 님들? 누가 나갈래? 아니 놀랍네 그냥. 예. 진짜 놀라워요 서폿 유저라는 게. 마오카이를 많이 안 해봤나봐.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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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